자, 블랙 화이트 시작합니다. 요게 와, 볼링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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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김영명의 floater. 지금 한 5번째인가 6번째 경기 같아요. 오이. 아유, 저이. 아, 우리 팀이구나. 그래, 오늘은 그래, 그런 거 없어. 잘한다, 우리 팀이야. 요 준규도 괜찮지. 얘 13번, 얘 괜찮아.
네네네네. 잘해요. 조은이가 힘들어하네, 오늘.
아이고야. 아마 동호회 하면서 형님도 팀 조절하려면 내 마음을 이해를 할 거야, 이제.
그러니까요.
<laughs> 새 팀 조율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.
맞아요. 밸런스나 이런 거.
자, 멜로? 오, 스텝 스루? 이경원 리바운드.
조은이. 오, good.
잘 줬다. 슈터가 없다, 여기 슈터.
네, 그래서 조은이가 안 살아요. 안에 너무 많아서.
그치. 이렇게 가면 두세 명이 쏴버리잖아.
네.
아유!
앞에!
여기 지금 누가 쉬고 있나? 블랙이? 경훈이랑 시영이랑 경원, 시영 또 한 명 누가 쉬고 있지?
경은,
어째서 슈터는 아니지?
누구지? 네.
해지?
승용이 형.
승용이야.
네.
아, 그나마 승용이야. 그나마 슈터 승용이야. 파울.
승용이 오늘 안 들어가, 이거.
공격이 좀 빡빡하다.
네.
맞아요, 아무도 없어. 빡빡하다. 야, 이래서 진짜 그게 진짜 조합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.
야, 이건.
야이. 블랙이 왜 이렇게 슛이 하나도 없어? 서봉기.
야!
왜? 블랙이 슛이 하나도 없어. 저 뭐야? 박민지 뭐라는 거야? <laughs> 미안하다고 하고 있어요, 일단.
슛이 없어요, 진짜.
이거 누가 짠 거야? 어? 누가 짠 거야? 종혁이 형이. 일단 계속 몇 번 해볼 것 같아.
어이. 다시.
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이제.
빼, 빼, 빼. 어!
오!
아!
<laughs>
와, 아쉽다.
나중에 이제 감독해갖고 리그전도 하고.
아, 이건, 네. 아,
근데 사실 우리 여기 팀에서 슈터라고 딱 찍을 만한 사람이 3점씩만 더. 영감님 빼고는 없잖아, 솔직히. <laughs>
근데 그렇게 보면 안 되고 일단 쏘는 사람을 쏘고 싶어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보는 거지.
일단은
쏘고 싶어하는 사람.
광민 씨랑 나랑
아예 안 쏘, 아예 안, 그러니까 아예 안 쏴버리잖아.
안 싸.
그러니까 내가 뭐 내게 뭐 내가 나 슈터 시켜달라는 건 아닌데 어쨌든 쏘는 사람.
너희 팀이 아닌데?
아니 그러니까 블랙이 없다고.
블랙이 없다고? 내가 볼 때 이제 호영이 형이 좀 슈터로 가야 될 것 같아. 호영이 형이 이제는 이제 어우
그래도 지지 않을 텐데 웬만하면.
안 다쳐. 얘 괜찮아 이제.
좋던데 탄력도.
어우 어우 원샷.
근데 body contact 먼저 있었기 때문에.
Two shot. 여기에서 보여서 여기서 불었으니까. 어우, 재원이의 날카로운 콧날. 어우. <laughs> 너. <laughs>
깜짝 놀랐어. 아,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팀이 아니야, 그게 아니라 아까는 첫 번째 라인업은 완전 센터 보고 갑자기 두 번째 이제 동코 형이랑 이제 오
뭐를? 농구를? 되게 이제 달랐어.
Boy, what a fucking dime, bro.
파울 자책골 불었는데.
여기 자책골 한다고 했나?
아, 한다고 했어요.
얼추, 오케이.
네.
우와!
Good 패스. 아유, 넣어야지 이건.
세면력이 있어. 그래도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멜로 달고도 1대1은 뜰 것 같아.
네, 맞아요. 밖에.
여기를 그 마무리하면 된다. 그래, 마무리하면 되지. 동점이네.
그러게요.
그래, 블랙 꾸역꾸역 하네. 아이고야.
아이고, 잘 걸린다.
아! 아, 이런 패스. 아, 질 좋은 패스입니다.
야, 이상한 스타일 것 같아. 아, 해요? 아, 약간 대위 같이.
저요?
중대장님 스타일. 방금 레이업 드신 분.
그, 어, 대 형이 방금 그 동균이 형이 그 약간 군대 간부 같다고 약간 느낌이.
그것도 그냥 간부가 아니라 대위 정도.
대위 느낌. 그 헬스 트레이너.
아, 진짜.
네, 헬스 트레이너.
아니야, 헬스는 아니야.
아, 헬스 그냥 하시는
그냥 프로필 사진 찍으려 하는가.
아, 헬스.
됐다. 이런 식으로 하면 좋지, 그치.
아이고.
아! 개멋있어. <laughs> 대부분이 다 띠동갑이거든요. 야.
아이고, 하필.
And one이야, 이거.
야.
어우.
저거 대회 나가서 패딩 안 돌렸다.
모르겠네. <laughs>
어이구. 일치.
Nothing인데 사이드.
방금 이제.
경원이도 약간 호빵맨 알아? 호빵맨? 호빵맨 같이 경원이 약간 느낌이. 아! <laughs> 아! 네.
오!
야.
예, 이게 된다고? 아, 왜 공만 쳤는데?
어!
와, 공만 쳤는데. 씨, 씨.
원사 투샷.
투샷.
아, 클린했는데 근데 파울 같이 모였어요.
아, 그러니까 공 치고
나도.
예.
팔이 건드려진 거야.
맞아요.
그러니까 공 치고.
아! 자, 14-14 동점. 38초. 절대 턴오버는 없어야 됩니다. 예, 이런 상황에서는 에어 볼이 날지언정 슛 시도는 하고.
아, 그.
문혜런! 문혜런! 리바운드! 와! 볼링공! 볼링공! 볼링공!
아이고.
아!
오.
어이, 크로스오버. 에이. 선우야 해줘. 오케이.
오, 그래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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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이고.
선우야.
아이고.
조은아 준비해. 좀 뭔가 야 조은아 준비해 이랬거든. 응. 뭘 준비하라는 거였을지.
아, 서 있다니까 리바운드. <laughs>
<laughs> 와! 와! 아! 와, 이거 넣었으면 이걸 준비하라는 걸.
조단.
맞아, 완전 조난.
14-14 동점.